이번에는 반드시 비쿠냐 찍는다.
Vicuña.
비쿠냐, sí.
Oh, so many. 哎呦，they run away already.
비쿠냐.
Vicuña. Vicuña，它比较瘦哈。
낙타과 동물이라 그런지 물을 많이 안 먹고 살 수 있나 봐. 다음 호수. 여기도 아마 플라밍고 있을 건데. 아마 뭐 플라밍고 있겠지.
啊，快没电了。一个早上一直拍一直拍，怕我没电。
라구나 에디온다라는 곳인데, 그러니까 에디온다 호수. 여기도 플라밍고 많거든. <laughs> 근데 여기 일단 군사 기지 있어가지고 통과해야 되고, 이제 막 군인 한 명 와가지고 문 열어주더라고. 이제 뭐 서류 확인한 다음에. 아, 플라밍고는 많은데 많은 데가 아니라 그냥 플라밍고가 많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30분 걸어가지고 점심 먹으러 간다네. 아, 많이 흔들리네 이거 배율이 높아서. 새끼 플라밍고인가? 색깔이 좀 다르긴 한데. 찐 플라밍고는 저기 멀리에 많네.
哎，这个是 baby 哎。I think
그 아까 봤던 검은 색깔, 하얀 색깔 그 새는 아예 다른 종인가 보더라. 그냥 나는 거 보니까 성체 같던데 이미.
저기 멀리에 많네, 플라밍고들은. 여기가 뭐 얕은 건가 아니면 얘네들 뭐 물에 뜰 수 있는 건가 잘 모르겠는데 아마 얕은 것 같은 거야, 물이. 그리고 뭐 아까 봤던 그 라구냐 호수 거기는 다 담수라고 하더라고. 미네랄 풍부한 그냥 소금 없는. 그래가지고 뭐 플라밍고들이 살 수 있는 것 같다. 이것도 아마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 다 그냥 땅에 머리 박으면서 가고 있네. 뭐 이거 밥 먹는 건가? 이끼를 영어로 하는지 몰라, 뭐로 하는지 몰라가지고 씨. 이끼가 영어로 뭐더라? 이끼. 하... 이제 그냥 마을까지 가면 이제 밥 먹을 수 있어가지고. 아, 벌써 배 꺼졌다. 한 거 뭐 있지도 않은데. 밥 먹으러 가자. 어, 파스타.
Chicken.
어, pollo.
No, flamingo.
아, 플라밍고?
Yeah.
어, 아, 플라밍고 고기랑 파스타랑 그리고 papa.
No, no flamingo, es chicken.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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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yes, it is pollo.
<laughs> Ya, muy bien. Es pollo, es pollo. Muy bien.
아, 그래, 플라밍고일 리가 없지. 닭이라고. Yes, yeah, that's good.
Ok, listo. Ahora sí. ¿Dónde está la chica? ¿Dónde está la chica de Brasil?
아, <laughs> perdón.
Chica Brasil.
Chica Brasil.
Oh, our food. 好，还在。
생각보다 맛있다 이거. 파스타랑 한국인은 닭다리는 못 참기 때문에 닭다리 1pick했고
风一吹，什么都冷啊。
这好吃，
감자랑
这好吃。
都他拿来了。
<clears throat> 양이 부족해가지고 닭을 더 받았다.
这个是 dessert.
그 뭐지?
Is this dessert?
<laughs> 싱가포르 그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그냥 많이 먹는다고 좋다고 막 하던데 뭐 젊으니까 많이 먹어야죠.
No. Oh, okay. Asking, is it sweet or sour? Or salty?
I don't know.
파스타는 생각보다 맛있어.
<laughs> Explain. Banana. Bro, because it's a lot of
그 뭐 여기 공원? 공원 좀 작긴 한데 어쨌든 뭐 공원 입장료랑 화장실 입장료랑 겸해가지고 5볼에 팔더라고. 5볼이면 꽤 비싼 거거든. 왜냐면 이제 시내에서 화장실 이용료가 보통 0.5볼 아니면 1볼 하는데 여기는 5볼씩 받으니까. 근데 뭐 지금 이제 뭐 소변 마려울 수도 있고 해가지고 그냥 미리 갔다 오려고. 거기다가 어차피 예산 편성할 때 화장실 가는 것까지 감안을 해가지고 편성했기 때문에 5볼 쓴다고 막 그렇게 위험할 것 같지도 않고. 화장실은 생각보다 깨끗하고 휴지도 있는데 푸세식이야. 5불 내고 들어왔는데 씨발 무슨 화장실이 푸세식이야. 냄새는 안 나는데 씨발 푸세식 나 살면서 처음 보네. 아, 중국에서 한번 봤다 맞다.